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불타는 토요일, 예, 불타게 토요일 보내고, 예, 낮에부터 공연도 뛰면서 막, 예, 저녁에는 또 옷도 갈아입을 새도 없이 또 가게 또 영업하고 평양 라이브를 그렇게 하고 지금 집이 들어왔습니다. 근데 오늘 그 공연할 때 화장 무조건 시키더라고. 이 뭐야, 한국말로 메이크업이라는데, 아, 알겠다는데 깡짜를 앉혀놓고 시키더라고. 무대 올라가면 무조건 해야 된다고. 그 하고 나니까 거울 탁 봤는데 수태 곱더라고. 여자 같은 게. <laughs> 응, 곱더라고. 그래서 집에 왔는데 이제 세수해야 되지. 근데 언제 또 화장할지 모르니까 요거 곱게 입은 상태에서 한번 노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한 곡. 근데 그냥 마이크도 없이 이렇게 생 라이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님은 먼 곳이야. 요즘에 요 노래인데 엄청 꽂혔어. 이게 영화 제목인데 노래도 이 제목이고, 님은 먼 곳이 한번 보시오. 야, 눈물 난다고. 거기 주인공 써니 진짜 멋있어. 그런 여자, 아우, 이 세상에 있겠는지 모르겠지만 멋있어. 써니 팬이었네. 하, <laughs> 갑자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지. 님이 아니면 못 산다 할 것을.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지. 망설이다가 가버린 사랑, 마음 주고 눈물 주고 꿈도 주고 멀어져 갔네. 님은 먼 곳에 영원히 먼 곳에 망설이다가 님은 먼 곳에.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랬지. 망설이다가 가버린 사랑. 마음 주고 꿈도 주고 눈물 주고 멀어져 갔네. 님은 먼 곳에 영원히 먼 곳에 망설이다가 님은 먼 곳에. 님은 님은 먼 곳에. 네, 내 혼자 박수 치고 자겠습니다. 이제부터 꿈나라로. 내일 일요일 화이팅! 예.